네, 서강대 2015년도 문제 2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항 정리에 대한 제시문을 주고 세 문제, 그 다음에 중복조합 제시문 하나에 한 문제, 이렇게 네 문제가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항 정리 잘 아실 텐데 봅시다. 격자점 문제가 출제되었고요. Y equal root x, 그 다음에 x equal n제곱, 그 다음에 y equal 1. 이걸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격자점의 개수를 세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프 구조상 이쪽이 막혀 있으니까 y가 k일 때를 쫙 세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개 있는지. 그러면 y가 k일 때 이 점의 좌표는 뭘까요? 루트 x가 k라면 x는 k제곱이죠. k제곱이 됩니다. 여기는 n제곱이 되죠. 그럼 여기 있는 격자점의 개수는 몇 개냐? 몇 개가 되죠? n제곱에다가 k제곱 빼고요. 그 다음에 둘 다 포함되면 개수가 몇 개죠? 더하기 1이 되겠죠. 왜냐하면 k 정수니까 k제곱부터 n제곱까지 x의 개수니까 둘 다 등호 있으면 더하기 1이죠. 이만큼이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는 할 일이 뭐냐? 얘를 쭉 위로 올라가면서 더하시면 되는데 이때 y 값이 n이거든요. 이게 한 개 있죠? 그 다음에 k가 1일 때 이때는 이렇게 여기까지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하셔야 되냐면 an 어떻게 더하면 되냐면 k일 때 n제곱 빼기 k제곱 더하기 1인 거예요. 그러면 k를 바꿔나가면 되겠죠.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위에까지 다 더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모든 게 다 더해집니다. 따라서 변수가 k니까요. n제곱은 n3승으로 나가게 되겠고 빼기 n제곱은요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1은 플러스 n 이렇게 나가겠죠. 따라서 통분하시면 6분의 4n 3승 빼기 3n제곱 더하기 5n이 되겠습니다. 격과점 세는 거 저는 수업 시간에 분명히 가르칩니다. 자, 여기 2번 문제 보시죠. 2번 문제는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이 다음과 같다. 이 an은 아까 그 이상한 식이다. 가를 참고해서 얘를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러면 써봅시다. 1부터 n까지 여기 보시면 k 더하기 k분의 1이 있는데요. 그럼 여기 k의 k 더하기 1이 있고요. 아까 ak는요. 기억나십니까? 요거 6분의 4k 3승 빼기 5, 3n 제곱, 3n, 3k 제곱 5n. 오케이, 이렇게 되죠. K 하나씩 다 약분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NCK 남아있고. 일단 요 파트부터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요 파트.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자. 뭐, 곱하기가 나중에 곱하면 되니까. 그럼 이렇게 정리하시면 K가 1부터 N까지 6분의 K 더하기 1분의 4k제곱 빼기 3k 더하기 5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NCK죠. 자, 우리가 이 녀석을 이제 정리할 건데 k 플러스 1로 약분을 하기 위해서 얘를 사실 뭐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게 뭐 조립제법 같은 거 이용하시면 4k에 k 플러스 1, k 플러스 1 약분하게 다 구조를 바꾸시면 됩니다. k 플러스 1이 생기게 다 구조를 바꾸시면 이 정도로 바뀌어서요. 다 약분을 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K가 m까지 3분의 2k nck, 그 다음에 빼기 6분의 7 nck 더하기 k분의 2 nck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저한테 수업을 들으셨던 분은 여기 KNCK 계산하는 방법과 K 더하기 1분의 1 NCK 계산하는 방법을 아마 아실 겁니다. 어떻게 되느냐? 여러 번 알려드렸는데 KNCK는 1 더하기 X의 n승은 시그마 K가 0부터 n까지 NCK의 X의 K승인데 이걸 미분하신 다음에 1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되죠? 2의 n의 2n-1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NCK가 나오죠. 영항은 0이라서 0부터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 녀석은 뭐죠? K 더하기 1분의 NCK는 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1 NCK 더하기 1. 이거 아시죠? 이거는 증명을 여러 번 냈기 때문에 다시 해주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하시면 이제 k분의 1이 사라져서 이제 계산이 가능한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개를 다 계산하실 수가 있죠. K, NCK, NCK 이 녀석을 다 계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녀석 다 계산해서 여기다가 집어 넣으셔야지 답이 나옵니다. 계산을 안 해드립니다. 2n제곱 빼기 5n 더하기 17입니다. 그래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보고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풀어 오셔야 됩니다. 보세요. 기출에 KNCK, K 더하기 1 NCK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3번 계속해보죠. 3번은 재밌는 문제인데요. 요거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요걸 처리하셔야 되는데 이 녀석은 조합이 두 개라서 이걸 계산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얘는 n에서 k 빼본 다음에 남은 거에서 l개 뽑는 건데 n에서 l개 뽑은 다음에 남은 거에서 k개 뽑아도 같은 상황이라서 이게 식으로 써봐도 똑같고 내용상으로도 똑같아요. 얘를 이렇게 바꾸면 더 이상 k가 아니라 l이기 때문에 얘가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게 일단 이 문제의 키가 됩니다. 곱하기 k는 1부터 l 빼기 l까지 마이너스 1에 m 빼기 k 빼기 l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m 빼기 lc k까지 이렇게 남게 되겠죠. 자, 이렇게 바꾸고 나서 생각을 해보시는 건 뭐냐면 요 시그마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이 시그마는 x 더하기 y의 m 빼기 l승은요, 시그마 k가 0부터 m 빼기 l까지, 그죠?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래.
저기 뭐야, m 빼기 LCK에 x의 k승, y의 m 빼기 L k승 이렇게 되겠죠. 이 상황에서 이제 무슨 짓을 하시면 되냐면 m 빼기 p k 여기 y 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고 x에다 1 넣으면 요 모양이 되잖아. 그죠? 똑같은 거구나. 그럼 여기 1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잖아요. 아까 얘가 0인데 0항부터 더해야지 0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1항부터 더하고 있기 때문에 0항만 하나 남겠죠. 그래서 NCL에 얘는 0항만 남으니까 마이너스 1에 m 빼기 k 빼기 0에 m 빼기 LC 0. 이 녀석만 하나 남을 겁니다. 맞죠? 그래서 여기 하나만 남으니까 오케이, 하나만 남는구나 라고 처리를 하시면 되겠고, 하나만 남으면 쉽게 처리가 가능하겠죠. 따라서 이거 하나만 남으면 어떻게 되느냐, 다 없어지고 얘는 1이니까 마이너스 1에 m 빼기, 미안해, k에다가 0 넣어야 되는데 l에다가 0을 넣었구나. 0 넣고 m 빼기 l 뭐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m 빼기 l 남고 그 다음에 ncl 이렇게 남겠죠. 자, 여기 얘를 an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An이라고 부른다. 자, 끝났네요. 자, 그럼 해볼까요? 마이너스 1의 n승 곱하기 an 마이너스 1의 m 빼기 l에 ncl 마이너스 1에 m 2m 빼기 l에 ncl. 요거 왜 줬겠어요? 얘랑 밑에가 2n인가요? 위에가 2 맞나요? 개수 맞추려고 줬겠죠. 지금 m 빼기 l n 해서 2m 빼기 1개 다 짝수개 맞춰줘서 얘가 다 없어집니다. 플러스 1로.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느냐? ncl분의 2ncl이 되는데 이 녀석은 nm-1 해서 1까지 가는 거고요. M 빼기 L 빼기 1까지 정확하게 L개. 얘도 2m부터 시작해서 2m 빼기 1 이렇게 해서 2m 빼기 L 빼기 1개 돼서 2n n개. 최고차항 계수분의 최고차항 하셔야 되죠. 얘는 n의 L승이 2의 L승개 있고 얘는 n의 L승이 계수가 1이니까 2의 L승이 같은 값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문제는 중복조합을 활용하시는 문제인데 공식이 잘못됐네. 뭐 여튼 기차역을 가는데 정차를 이렇게 할 건데 첫 번째, 두 번째 사이는 한 개, 두 번째, 세 번째 사이는 두 개, 이런 식으로 정차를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R개역 중에서 N개역에만 정차를 해서 이제 도착을 할 거고, 최종적으로는 R 플러스 1번째 여기 이제 이게 B예요. 여기 도착하고 여기 R번째 여기 있는데 여기 이걸 이 짓을 해서 여기 도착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번에 어떻게 가는지 모르니까 도착하는 역번호를 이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x1, x2 이게 뭐냐면 도착하는 역번호를 갖고 있어요. 그럼 x3 하면 도착하는 역번호를 이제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걸 쭉 더해서 n번째까지 도착을 한 다음에 한 칸 더 가면 최종 역인 R 플러스 한 번째 역인 B에 도착하겠죠. 총계 사이에 R개가 있으니까 마지막에 R 플러스 한 번째잖아요. 그래서 요 역까지 가는데 이제 첫 번째 도착역을 x1, 두 번째 도착역을 x2 이런 식으로 R 도착역의 번호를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Rn 플러스 1에 이제 도착을 하게 만들 건데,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냐, 우리가 근구할 때 자연수 만들기 위해서 1 빼주는 것처럼 x1은요, x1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y1에서 하나 사이에 한 개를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x2는 y 이라고 놓고 얘는 무조건 두 개를 가야 되기 때문에 2를 더해주고, 왜 자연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x3은 y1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서 xn은 뭐가 되겠어요? yn 더하기 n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우리가 평소 때 그 방정식 근의 계수 구하듯이 풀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xn 플러스 1은 yn 플러스 더하기 1이죠. 왜냐하면 마지막은 n 플러스 한 칸 가는 게 아니라 이게 한 칸이니까 그냥 한 칸만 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사이에 이제 떨어져 있는 걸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한다고 치면 여러분들이 이 부등식에다 이걸 집어넣으면 y부터 시작해서 yn까지 합 더하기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되고 여기 뒤에 1이 있죠. 이게 r 플러스 1이 돼서 넘기시면 y1부터 시작해서 yn, yn 플러스 1도 있죠. Yn 플러스 1까지 합은 r 더하기 1 빼기 2의 n n 플러스 1 빼기 1 돼서 r 빼기 2n 플러스 1승의 1에 방정식의 근이 y가 다 0보다 크게 구하는 거니까 뭐랑 똑같을까요? n 플러스 1개의 이동 중에서 r 빼기 2분의 n의 n 플러스 이렇게 우리 앞에 나와 있는 방정식이 우리 일반적으로 근구하는 문제랑 똑같이 이렇게 풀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써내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보셔야 됩니다. 출제 의도를 맞춘 건 이 풀입니다. 됐나요? 네, 답안 참고해서 다시 써보시기 부탁드립니다.